안녕하세요, 에이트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바로 에어팟3 리뷰로 돌아왔는데요. 제가 얼마 전에 이어폰 종합 추천 컨텐츠를 한번 올렸었죠. 거기에서 에어팟3가 나오지 않았는데 그런 종합을 했던 이유를 설명해 드렸습니다. 바로 에어팟3에 대해서 기대감이 별로 들지 않아서였어요. 왜냐면 원래는 에어팟3가 나왔을 때 active noise cancelling이 들어가서 이 버즈 라이브랑 비교를 하면 굉장히 재밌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웬걸 active noise cancelling이 없네. 그래서 정말 좀 기대가 안 되더라고요. 그런데 다른 분들 뭐 리뷰나 다양한 후기를 찾아보면은 너무 좋다고 난리가 났더라고요. 그래서 너무나도 궁금해졌습니다. 정말 그토록 음질이 좋은지, 정말 그렇게 극찬을 받을 정도인지 이런 게 좀 많이 궁금해져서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이 느껴봤고, 그런데 그 결과 이런 분들에겐 추천드리기 어렵겠다라는 생각까지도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에어팟3를 사용해본 후기와 함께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할 만한 사항들 Q&A를 답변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갈게요. 먼저 언박싱의 경우에는 그냥 바로 건너뛰고요. 디자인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케이스의 경우에는 지금 스티커가 붙어있는 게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에어팟 프로이고요. 왼쪽에 있는 게 이번에 새롭게 온 에어팟3입니다. 한눈에 봐도 에어팟3가 조금 더 케이스가 작다라는 게 느껴지죠. 실제로 크기를 재보면 에어팟 프로의 경우에는 세로가 45mm, 그리고 가로가 60mm 조금 넘고요. 두께는 22mm가 조금 안 되네요. 그런데 에어팟3의 케이스의 경우에는 46.5mm 거의 비슷하죠. 그리고 가로가 54.4mm, 대략 6mm 정도의 차이가 있네요. 두께도 21mm대로 오차 범위를 감안하면은 사실상 가로를 제외하고는 거의 케이스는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이 가로 크기가 안 맞기 때문에 케이스 호환은 어렵겠죠. 안쪽에 유닛을 살펴보면 왼쪽에 있는 게 에어팟3고요. 오른쪽에 있는 게 에어팟 프로입니다. 안에 있는 센서들의 크기나 위치들을 제외하고는 전체적으로 생긴 게 굉장히 비슷해요. 에어팟 프로에서 처음 선보였던 좀 짧아진 줄기, 요거를 그대로 따왔고요. 뒷면으로 봤을 때에도 굉장히 유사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요 앞에 있는 커널형의 이 실리콘 팁 같은 경우에 차이가 있겠네요. 실제로 착용을 했을 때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이는 게 에어팟3를 착용했을 때의 모습이고요. 에어팟 프로를 착용했을 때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외관상으로 언뜻 봤을 때는 거의 비슷하다라고 느껴질 것 같아요. 다음으로 착용감을 살펴보면은 조금 허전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커널형 이어폰을 훨씬 더 선호하기 때문에 이런 오픈형을 착용을 했을 때는 좀 허전하고 바깥 소리가 딱 들어오는 게 그렇게 선호하지 않는 타입이거든요. 뭔가 덜 끼워진 느낌이 들어요. 확실히 에어팟 프로에 비해서는. 대신에 그만큼 이 귀의 압박감 입장에서는 훨씬 더 편하다라는 점의 반증이기도 하죠. 그래서 이 부분은 오픈형 이어폰을 기다리셨던 분들에게는 굉장히 희소식일 것 같아요. 하지만 커널형 이어폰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아쉬울 수 있는 착용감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또 착용감 하면은 이 유닛의 무게도 측정을 해야겠죠. 에어팟 프로의 경우는 11g이 나옵니다. 근데 대신에 제 이 실리콘 팁이 원래 순정 ear tip이 아니라 약간 다른 거라서 조금의 무게 차이가 있을 수는 있어요. 그리고 에어팟3는 조금 더 가벼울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 9g 정도이네요. 그래서 착용을 했을 때 요거 때문인지 모르지만 조금은 더 가벼운 느낌이 난다? 사실 2g 차이를 느끼진 못하는데 이거 아마 기분 탓이겠죠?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는 이제 음질을 한번 살펴볼 건데 여기가 정말 궁금했던 부분이거든요. 결론부터 딱 말씀드리자면 음질 정말 훌륭합니다. 정말 만족스럽더라고요. 하지만 이 제약 조건이 있어요. 먼저 첫 번째는 주변이 좀 조용한 곳이어야 되고요. 아무래도 오픈형이다 보니까. 그리고 볼륨을 어느 정도 좀 높게 설정을 해줘야 됩니다. 거기에 더해서 이런 애플 뮤직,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하는 음악에다가 이런 공간 음향까지 같이 켜서 사용을 하면은 굉장히 재밌는 사운드를 들려주더라고요. 이걸 처음 꼈을 때에는 에어팟 프로보다도 훨씬 더 공간감이 느껴지는 음질이었습니다. 이거를 에어팟 프로랑 1대1로 직접 비교를 하면은 훨씬 더 발전했다라는 게 느껴져요. 에어팟 프로의 경우에는 이 공간 음향을 끄고서 사용하는 경우도 종종 있었는데 에어팟 3의 경우에는 웬만하면 공간 음향을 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음질에 있어서는 에어팟 프로보다 훨씬 더 해상력이나 특히 공간감이 너무나 훌륭하다라는 게 느껴집니다. 사실 에어팟 프로에 대해서는 처음에 나왔을 때는 워낙 만족스러웠지만 점점 고성능화된 이어폰들이 나오다 보니까 비교적 플랫한 성향을 가지고 있던 이 에어팟 프로는 재밌는 사운드를 들려주지는 못한다라는 생각이 저는 들었거든요. 얼마 전 제가 이쪽에 나온 리뷰에서도 말씀을 드렸었죠. 그런데 에어팟 3는 정말 일단 공간감에서 너무나도 차이가 나요. 특히 이번 에어팟 3에서 저음이 정말 강력하다 이런 식으로 많이 소문이 나 있는데 정말 그것도 맞는 말이고 놀라운 건 맞지만 사실 저는 그것보다 공간감에서 이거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이 공간 음향을 켰을 때 전체적으로 이렇게 둘러져 있다라는 이미지가 그려질 정도예요. 거기에 추가로 이 음질에서 살펴봐야 될 거는 바로 적응형 EQ입니다. 적응형 이퀄라이저가 정말 신기한 게 이 안쪽 내부에 마이크가 있어서 이 귀 안에서 반사되는 소리를 파악해서 지금 이 사용자에게는 이 정도의 이퀄라이저를 쏴줘야겠다, 이 정도가 적당하겠다, 이런 거를 그때그때 판단하면서 소리를 바꿔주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실제로 얼마나 효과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면 이 에어팟 프로에도 적응형 EQ는 이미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사실 커널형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꽉 밀착되어 있는 상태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서 이퀄라이저가 좀 달라진다? 귀에 맞게 좀 변형이 된다? 이런 거를 느끼기는 어려웠거든요. 저는 사실 그 정도를 예상하고 이 에어팟 3를 꼈는데 이게 실제로 거리에 따라서 조금씩 소리가 달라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오픈형의 경우에는 좀 비교적 덜한 경우긴 하지만 우리가 아무래도 착용을 할 때 매번 완벽하게 똑같은 위치로 사용하는 경우는 드물 거잖아요. 근데 그때그때 일정한 음향을 들려줄 수 있도록 적당히 조절한다는 게 좀 느껴지는데, 심지어 이걸 잘 느끼기 위해서는 극단적인 경우로 약간 덜 꽂아보면은 이걸 확실하게 체감을 할 수가 있어요. 살짝 이 공간을 열면서 좀 거리를 떨어뜨리면은 그때 갑자기 소리가 좀 더 더 증폭이 되는 게 느껴질 겁니다. 특히 고음부보다는 아무래도 오픈형이다 보니까 저음부랑 중음부 위주로 약간 키워주는 것 같아요. 그러다가 다시 또 꽉 눌러서 붙이면은 그거에 맞게 한 1, 2초 내로 금방 다시 이퀄라이저를 조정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게 정말 신기해요. 그런데 음질에 있어서 이 모든 걸 느끼기 위해서는 좀 제약 조건이 아쉽습니다. 아무래도 오픈형의 한계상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건데 웬만큼 볼륨을 크게 해야 이런 탄탄한 저음부라던가 공간감이 좀 느껴져요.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너무 고음부에 집중되어 있다라는 좀 느낌이 들고 약간 날카롭다라는 느낌도 들기도 해요. 낮은 볼륨에서는 이 오픈형이 어쩔 수 없는 한계인 것 같습니다. 이거를 제외하고는 정말 음질에 있어서는 너무나도 만족스러워요. 추가적으로 이번 에어팟 프로와 좀 달라진 점은 바로 센서인데요. 에어팟 프로에서는 광학식 센서가 내부에 부착이 되어 있어서 귀에 착용하는 것을 이런 빛이 가려지는 걸로 인지를 했었죠. 쉽게 생각하면은 이 핸드폰에 우리 통화를 할 때 가까이 가면은 이 핸드폰 화면이 꺼지잖아요. 그거랑 비슷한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요거의 단점은 이렇게 주머니에 넣었을 때나 아니면은 이런 책상에 잘못 놓여졌을 경우, 이런 경우에도 착용을 했다라고 감지를 하면서 음악이 흘러나오는 경우가 좀 있었죠. 이런 거를 개선하기 위해서 이 에어팟 3에서는 피부 감지 센서로 바뀌었다고 해요. 단순히 빛을 감지해가지고 아, 여기에 뭐가 부착이 됐구나 이렇게 판단하는 게 아니라 사람의 피부를 인지를 해서 지금은 사운드를 들려줘도 되겠구나, 지금은 이어폰을 벗었구나, 이런 식으로 파악을 합니다. 그래서 한번 요거를 테스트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은 이어폰을 꽂은 상태에서 이제 소리를 켤 거고요. 여기에서 만약에 한쪽을 벗게 되면은 당연히 에어팟 프로는 이걸 감지하고서 소리를 멈추겠죠. 그런데 여기에서 만약에 책상 쪽에 이렇게 붙었다 라고 가정을 하면은 이때에는 되진 않네요. 근데 옷 같은 걸로 이렇게 감싸져 있다 라고 하면은 이제 감지를 해야 되는데 안 하네. 아, 방금 됐네요. 제가 너무 빨리 뗐군요. 이렇게 직접 피부가 아니라 옷 위에다가 에어팟 프로를 올려놨는데 이때에는 착용됐다 라고 감지를 하고서 자동으로 음악을 재생해주고 있습니다. 이러고서 다시 떼면은 이어폰을 뺐구나 이렇게 판단을 한 거죠. 이번에는 에어팟 3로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소리가 지금 흘러나오고 있는 상태고 똑같이 착용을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빼면은 바로 감지를 해서 음악을 멈춰주죠. 여기에서 똑같은 조건으로 옷 위에다가 에어팟 3를 얹어 놓으면은 에어팟 프로랑은 다르게 확실히 감지를 해서 요거는 착용을 한 상태가 아니네 이렇게 해서 음악을 재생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만약에 다른 피부도 가능할까요? 이렇게 손에다가 가까이 대니까 아, 요건 사람 피부구나, 요거를 감지하고서 음악을 다시 재생을 합니다. 야, 요거 굉장히 신기하네요. 다시 떼면은 바로 음악을 멈추죠. 근데 이 delay가 에어팟 프로보다 더 빠른 것 같아요.
대자마자 바로 시작을 하고 떼자마자 바로 멈춥니다. 굉장히 빠르네요. 그리고 만약에 이런 책상에 올려놨을 때는 당연히 작동을 하지 않네요. 그리고 다시 한번 피부로 갖다 대볼게요. 야, 이러면은 바로 감지를 해서 또 음악을 재생해 주네요. 아마 이쪽에 들어간 센서의 경우에는 이런 스마트폰 터치를 조작하는 그런 걸 감지하는 정전 센서이지 않나 추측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 통화 품질 테스트를 할 건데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직접 듣고서 판단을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에이트입니다. 지금은 에어팟 프로로 통화를 하고 있고요. 굉장히 조용한 환경에서 통화 중입니다. 사실 지금 이렇게 조용한 환경에서는 에어팟 프로나 거의 대부분 이어폰들이 잘 들리죠. 지금은 에어팟 프로로 인위적인 시끄러운 도로 소리를 틀어놓고서 통화를 하고 있습니다. 자, 같은 소음으로 이따가 에어팟3도 비교를 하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에이트입니다. 지금은 에어팟3로 통화를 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조용한 환경에서는 이 정도의 목소리를 들려주고요. 아마 잘 들릴 거예요. 그리고 똑같이 도로 소음을 켰을 때에는 이 정도의 소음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시끄러운 상황이고 실제로 테스트를 해봤을 때에는 70데시벨 정도로 켜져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 도로 환경은 좀 다를 수 있지만 70데시벨 정도의 소음에서는 이 정도의 통화 품질을 보여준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요 정도로 사실 음질과 통화 품질에 대한 거는 대부분 설명을 해드린 것 같아요. 그럼 이제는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 하실 만한 사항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가장 많이 고민을 하는 영역일 것 같은데, 에어팟 프로에서 에어팟 3로 넘어갈 만한 가치가 있을까요? 요거에 대해서 좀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요거에 대해서는 좀 용도가 많이 다르다고 생각을 합니다. 에어팟 프로는 외부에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게 noise cancelling이 잘 되어 있죠. 그런데 에어팟 3는 진짜 외부에서는 격하게 비추천을 하고 싶어요. 특히 지하철이나 버스 같은 대중교통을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아마 이 음질을 온전히 느끼기 어려울 거예요. 일단 뭐 저음을 느끼고 말고 소리를 엄청 키워야 되고 음질을 하나하나 느낀다, 이런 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나의 사용 환경에 맞게 선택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만 실내에서 사용하는 경우 이 음질을 전부 다 느낄 수 있고 좀 조용한 환경에서 사용을 한다, 이런 경우에는 에어팟 프로에서 3로 음악 감상용을 위해서 넘어온 선택을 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사실 넘어오는 것까지는 좀 가성비가 떨어져서 그렇게 추천하고 싶진 않은데, 만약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한다 라고 할 때에는 방금 말씀드린 사항을 좀 떠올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에어팟 프로에서 ear tip을 빼면 아무래도 모양이 비슷하다 보니까 요럴 때는 느낌이 어떠냐, 에어팟 3랑 비슷하냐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실제로 오른쪽이 지금 ear tip을 뺀 에어팟 프로고 왼쪽이 에어팟 3예요. 이렇게 따져보면은 뭔가 비슷한 듯 하면서 다른 것 같기도 하고 그러죠. 언뜻 보면은 착용했을 때 비슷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심지어 에어팟 프로에는 noise cancelling이 있죠. 이렇게 사용하면 약간 버즈 라이브 같은 느낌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실제로 이렇게 에어팟 프로를 ear tip을 빼고서 착용을 하면은 에어팟 3보다 착용감이 더 약간 간당간당하게 걸쳐져 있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아무래도 이거는 형태가 에어팟 프로가 조금 더 뭉툭하게 생겨 있고 비교적 에어팟 3는 약간 더 얄쌍하게 뽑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훨씬 더 끝까지 착용이 안 됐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런데 반면에 좀 재밌는 거는 이렇게 에어팟 프로를 ear tip을 빼고 사용을 하면은 어느 정도 noise canceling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러면은 물리적인 공간이 비기 때문에 당연히 외부 소음이 다 들어오지만 약간 버즈 라이브를 꼈을 때만큼? 버즈 라이브를 꼈을 때보다는 조금 더 좋은 것 같긴 해요, noise cancelling은. 하지만 음악을 들었을 때는 훨씬 더 저음부가 약해지고 사실 음악 감상을 위해서는 별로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조합은 아닙니다. 그래서 혹시나 에어팟 프로를 ear tip을 빼고서 사용하면 에어팟 3랑 비슷하지 않을까 하시는 분들은 전혀 아니다, 이런 답변을 드리고 싶네요. 자, 그러면 이번 에어팟 3의 가성비는 어떤 것 같냐, 이런 거를 많이 물어보시는데 사실 에어팟3 자체의 가성비는 좋은 거 같진 않아요. 그냥 딱 적당하다 정도인 것 같습니다. 왜냐면 에어팟 프로의 경우는 지금 현재 기준으로는 20만원 중반대로는 충분히 구하고 새 제품의 경우에도 약간 타이밍만 잘 맞춘다면 20만원 초반에도 충분히 구할 수가 있죠. 그런데 에어팟3는 출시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거의 정가로 구입을 해야 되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그렇게 추천하고 싶진 않고요. 만약에 나중에 가격이 떨어져서 적어도 20만원 초반 또는 10만원대까지 내려온다면 음악 감상을 위한 용도로는 괜찮은 선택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추가로 이것 외에 에어팟3의 특징에 대해서 살펴보자면 먼저 배터리의 경우에는 기존 에어팟 프로보다 전체 총 시간은 6시간 정도가 늘어서 최대 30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하다고 해요. 이 유닛만으로 6시간까지 사용 가능하다고 하는데 사실 한 3, 4시간 정도 이상만 되면은 하루 종일 장시간 착용하시는 분들을 제외하고는 큰 차이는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발전한 부분은 있고요. 거기에 추가로 나의 찾기 네트워크라는 게 생겼는데 이거는 지도를 통해서 에어팟3를 찾을 수 있는 거예요. 마치 그 에어태그였나요? 그것처럼 각자의 핸드폰들, 각 주변에 있는 아이폰들과 통신이 되면서 이 위치를 조금 더 정확하게 잡을 수 있다, 이런 기능인데 아마 한국에서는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약간 반쪽짜리 기능이다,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렇게 에어팟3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그래서 결론을 좀 내리자면은 음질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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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족스럽습니다. 특히 이 공간 음향을 켜고 거기다가 조용한 곳에서 볼륨을 어느 정도 높였을 때 거기에 돌비 애트모스까지 추가가 된다면 꽤나 진짜 만족스러운 음질을 보여줘요. 특히나 저음부가 워낙 강조되고 있지만 이 공간감을 느껴보면은 굉장히 좀 재밌는 음악 감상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noise cancelling이 없다 보니까 주변 소음이 심한 외부에서는 너무나 비추천 드리고 싶어요. 방금 말씀드린 이 음질에 대한 장점이 전부 다 사라집니다. 아무래도 외부에서는 이 음질을 전부 다 온전히 느끼기 좀 어렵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대중교통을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추천드리고 싶지 않고, 반대로 이런 조용한 실내에서 음악 감상용으로 사용하실 분들, 아니면 커널형을 도저히 사용할 수 없는 분들, 이런 분들도 계실 거고요. 아니면 간단하게 오픈형으로 서브용 이어폰을 찾고 싶다, 이런 분들에게 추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의 경우에는 아무래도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을 워낙 좋아하고 커널형을 좋아하다 보니까 메인으로 사용할 것 같진 않은데 주로 사무실에서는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오픈형이다 보니까 밖에서 누가 나를 부를 때 바로 반응을 할 수 있어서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에이트를 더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